대리운전 진상 손님 순위 top ten. 십 위. 이만 원 운행거리를 만원부터 천원씩 올리는 손님. 구 위. 손님한테 도착하는데 오 분 걸린다고 하면 오 분이나 걸리냐고 빨리 오라고 짜증내는 손님. 팔 위. 도착지까지 가는 동안 쉴 새 없이 자기 말만 계속하는 손님. 칠 위. 일행들이랑 노가리 까느라고 출발 안 하고 오 분 십 분 계속 기다리게 하는 손님. 육 위. 우리 일행도 대리 불렀는데 일행 거 대리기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출발하자는 손님. 오 위. 차키 주면서 차 가져오라고 시키는 손님. 사 위. 도착지 도착했는데 아무리 깨워도 안 일어나는 손님. 삼 위. 경로를 왜 이 방향으로 가냐, 저쪽으로 가야지. 자기가 다니는 길로 안 가니까 화내는 손님. 이 위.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잠깐 들려서 일행 내려주고 가자는 손님. 일 위. 손님 있는 곳 도착했는데 아직 술 다 안 먹었다고 다 먹고 나갈 테니까 기다리라고 하는 손님.